오늘도 좋은 말씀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요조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두 주 동안 안녕하셨지요? 어, 이제 장마 기간입니다. 여러분 계신 곳은 어떤 날씨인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주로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의 날씨만 경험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나름 그 다이나믹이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장마 하면은 굉장히 한결같이 비만 오고 한결같이 우중충하기만 하고 그럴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올해의 장마는 장마이긴 장마인데 그 안에서 나름의 좀 다이나믹이 있어서 쏴 하고 엄청나게 비가 쏟아지기도 하고 또 주춤거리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갑자기 줄행랑을 치듯이 날이 개면서 쨍하기도 하고 참 얄궂기도 하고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아침에 동네 한 바퀴를 달렸는데 그때만 해도 비가 이렇게 오다 말다 하더니 이 녹음을 하고 있는 오후에는 언제, 내가 언제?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또 해가 또 쇽 이렇게 나왔어요. 오늘 가지고 온, 어, 좋은 말씀은 오은 시인의 새 산문집입니다. 뭐 어때? 라는 제목의 산문집이에요. 굉장히 그 패기 넘치는 제목 아닙니까? 뭐 어때? 오은 시인은, 어, 시인이기도 하고 또 여러 그 이렇게 방송과 행사에서 정말 그 전문 방송인 못지않은 그런 이제 그 말재간도 보여주는 그런 분입니다만, 그런가 하면 또 프로 칼럼러이기도 함, 아니, 칼럼니스트라고 할게요. 네, 칼럼니스트이기도 합니다. 어, 진짜 그 신문의 칼럼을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어, 얼마나 오랫동안 연재를 하신 건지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징그럽게 오래 하고 계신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뭐가 됐든 꾸준하게 한다는 건 정말 대단하고, 어, 존경할 만하고 또 조금은 징그러운 일이기도 한데요. 그런 점에서 오은 시인은 대단하고 존경할 만하고 징그러운 인물이죠. 진짜 저도 신문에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만 그 한 달에 한 번 쓰는 게, 아니 한 달 한 번이 왜 이렇게 자주 돌아오는 것인지 좀 기가 막힐 지경인데, 이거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있는 오은 시인은 대단하다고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 뭐 어때? 라는 산문집은 그 칼럼을 모은 책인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쓴 것을 모은 책입니다. 그 이전에 썼던 원고들은 다독임이라는 제목으로 또 엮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아마 맞을 거예요. 다독임도 참 인상 깊게 좋게 읽었습니다만 뭐 어때는 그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참 이렇게 한결같이 훌륭한 글을 쓰는, 어, 시인을 친구로 둬서 제가 얼마나 참 복이 넘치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산문집 가운데에서 두 꼭지를 읽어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읽어드릴 꼭지는, 어, 이 제목이 된 뭐 어때? 라는 꼭지를 먼저 읽어드리고 뒤이어서 이제 다른 꼭지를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뭐 어때 활용법이에요. 읽어볼게요. 바깥에서는 늘 웃고 다니려고 애쓴다. 웃는 얼굴을 보면 사람들이 으레 미소를 지으니까. 인사도 경쾌하게 하려고 애쓴다. 안녕 두 글자를 힘주어 발음하면 아주 잠깐 안녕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두 다리와 발끝에도 힘이 들어간다. 빗길 위에서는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 신경이 곤두선다. 그러다 보도블록을 잘못 디뎌 휘청하고 만다. 중심을 잡는 데 실패해 결국 엉덩방아를 찧는다.
우산이 뒤집히고 비바람인지 바람비인지 모를 그것에 온몸이 젖는다. 머리칼이 한쪽으로 쏠린다. 일부러 웃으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제풀로 웃음이 난다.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뭐 어때, 본 사람도 없는데. 집에 돌아와 거울을 보니 물에 빠진 생쥐가 따로 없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는데 얘의 그 순간이 떠올랐다. 흐느끼듯 하염없이 웃었다. 보도블록을 잘못 디딘 순간 우산을 잡은 손에 힘이 잔뜩 들어갔었다. 넘어지지 않으려고 살금살금 걸었다고 생각했는데 실은 우산을 놓치지 않으려고 그랬나 보다. 우산이 나를 보호해 줄 거라고 철석같이 믿었나 보다. 뭐 어때? 그래도 우산은 무사하잖아. 비에 온몸이 젖은 것은 실로 오랜만이었다. 젖은 몸을 또 한 번 젖게 하는 일을 나는 하고 있었다. 다음 날에는 동네 서점에 갔다. 장마가 길어지고 있었고 그날에는 다행히 부슬비가 내렸다. 입구에 비치된 우산꽂이에 우산을 꽂고 한참 동안 책 구경을 했다. 읽고 싶은 책, 선물하고 싶은 책, 이미 있지만 동네 서점 에디션이 유독 탐나는 책, 나중에 필요할 것 같은 책. 책 구경을 하다 보면 시간이 금세 흐른다. 계산을 하는데 서점 직원이 묻는다. 이 책 지난번에 사가시지 않았어요? 아, 그랬나요? 얼굴이 벌게진다. 뭐 어때요? 집에 있으면 친구에게 선물하면 되잖아요. 직원분이 명쾌한 답을 준다. 그 사이 부슬비가 작달비가 되어 있었다. 난데없이 폭우가 쏟아져 발이 묶인 사람들이 서점 앞 처마 밑에 망연하게 서 있었다. 대체 누가 우산을 가져간 거야? 어떡하지? 택시를 불러야 하나? 너무 먼 거리잖아. 지하철역까지만 가면 괜찮을 텐데. 주변을 둘러봐도 우산을 살 수 있는 곳은 없었다.
비는 한동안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무슨 생각이었을까? 나는 호기롭게 그들에게 내 우산을 건넸다. 저는 집이 바로 요 앞이에요. 아무리 넉넉하게 잡아도 집은 요 앞이라고 칭할 수 없는 거리에 있었다. 뭐 어때? 전력으로 질주하면 금방일 거야. 그들이 떠나고 난 후 나는 있는 힘껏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달리기 시작했다. 한참 뒤 요 앞이 나타났을 때는 탈진해 있었다. 몸을 씻고 사온 책 중 한 권을 골라 읽기 시작한다. 김개미가 쓰고 박정섭이 그린 동시집 오줌이 온다. 토토북 이천십구를 펼치자 시인의 말이 나온다. 좀 못생겼으면 어때? 가끔은 귀여울 때도 있는데. 좀 멍해 보이면 어때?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 좀 만만해 보이면 어때? 진짜로 만만하지는 않은데. 또다시 웃음이 터져나왔다. 뭐 어때의 마음과 맞닿아 있는 것 같았다. 오늘 누군가가 나를 보고 익살맞게 생겼다고 했는데 그때도 나는 이렇게 대꾸했다. 뭐 어때요? 덕분에 누군가가 웃을 수 있다면 참 좋지요. 뭐 어때 다음에 찾아오는 쉼표 덕분에 나는 얼굴 붉히지 않을 수 있었다. 쉼표를 찍듯 심호흡을 하고 나면 방금까지 나를 옥죄던 문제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졌다. 짜증이 날 때나 울화가 치미는 순간에 더 자주 떠올리고 싶은 말이었다. 비를 잔뜩 맞고 돌아온 날 쉼표를 찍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다. 뭐 어때? 덕분에 샤워할 때 더 개운했잖아. 오늘은 메모하다 내려야 할 정거장을 지나치고 말았다. 뭐 어때? 덕분에 좀 걸을 수 있었잖아. 가뜩이나 웃을 일 없는 요즘 비상약처럼 갖고 다니는 말이 내겐 뭐 어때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읽고 보니 참말로 뭐 어때라는 말이 그 만병통치약, 아니 그 뭐라고 하지? 그 왜 가정마다 뭐 어디 아플 때마다 바르는 약 있잖아요. <laughs> 저희 할머니는 그 안티프라민이라는 그 연고가 있거든요. 호랑이 연고라고도 불리는 그 안티프라민이라는 연고를 그냥 아프면 그냥 그거를 바르셨어요. 뭐 상처가 나도 바르고 뭐 어디가 쑤셔도 그걸 바르고 심지어는 눈에도 그거를 <laughs> 바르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바르면 엄청 화한데 그거를 눈에까지 바르셨던 걸 마치 묘기를 하는 사람을 보듯이 지켜봤던 기억이 나요. 마치 그 안티프라민처럼 뭐 어때? 라는 말이 어떤 만병통치 어 같은 구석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네, 그런 글이었습니다. 그 옥상달빛 두 분이서 진행하시는 방송을 들어보니까 숙제가 있더라고요. 아, 진짜 왜 그래? 걔네는 왜 그래요? 아니 십 대 시절 내내 숙제에 짓눌려 산 사람들한테, 좀 쉬러 듣는 사람들한테 또 숙제를 내다니, 이게 그럴 수 있는 겁니까? 뭐 어때? <laughs> 낼 수도 있지. 이 뭐 어때의 정신으로 저도 숙제를 그럼 한번 두 주간 사시면서 답답하거나 짜증나는 순간에 닥칠 때마다 뭐 어때를 한번 시전해보시죠. 그리고 카운팅을 해보는 거예요. 네, 뭐 어때를 몇 번 썼나. 이게 왜 세어보는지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래도 많이 썼다라는 걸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은 기분이 좀 뿌듯해질 수도 있잖아요. 네. 저는 약간 그거를 느끼기 위해서 인스타그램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뭘 뭐 뛸 때마다 기록한다든지 그러니까 뭔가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기록하는 게 몇 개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별다른 이유 없고 그냥 혼자 좀 뿌듯해하고 싶어서 이기 때문에 내키는 분들은 뭐, 뭐 어때 카운팅을 한번 해보셔도 좋겠다. 자, 두 번째로 읽어드릴 꼭지는 몰라도 좋아요라는 제목의 꼭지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청소년 시집 마음의 일, 창비교육 이천이십에 나는 몰라서 좋아요라는 시를 실었다. 청소년 시기에 나는 모르는 것이 많았다. 보기에서 구석기 시대 유물을 골라낼 줄 알고 삼각함수 문제를 풀 수도 있었지만 친구의 의중을 파악하고 말의 속뜻을 알아차리는 데는 어려움을 겪었다. 모르는 목소리, 모르는 얼굴, 모르는 맛, 모르는 감정, 모르는 내일, 모르는 것 투성이지만 내가 모른다는 것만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서 좋아요. 라는 구절에는 모름을 긍정할 수밖에 없는 당시의 상황이 반영되어 있다. 아는 게 힘이라는 데 동의하면서도 모르는 게 약이라고 애써 믿을 수밖에 없었다. 어른이 되면 궁금했던 것들이 상당 부분 해결될 거라 믿었다. 성장하면서 몰랐던 것을 자연히 알게 될 것임은 물론 언젠가는 삶의 이치를 깨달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다. 다양한 경험이 자신감을 키워주고 상상력을 넓혀줄 거라 믿었다. 어려운 결정도 뚝딱뚝딱 내리고 몰라서 좋아요 라는 말 대신 알아서 좋아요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게 될 줄 알았다. 그런데 여전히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목소리, 얼굴, 맛 등은 그때보다 많이 알게 되었지만 감정이나 내일에 관해 물어보면 속 시원히 답변하기 어렵다. 감정이 복잡다단하고 내일이 불투명하다는 것을 알았으니 오히려 더 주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몰라도 되는 것을 알게 될 때 삶은 흥미진진해진다. 굳이 비밀이 아니더라도 그것을 알기 전으로 돌아가기는 여간해서 힘들다. 여행의 즐거움을 체득한 사람은 머물고 있을 때조차 틈틈이 떠나는 일을 떠올린다. 우연히 접한 취미에 소질이 있다는 걸 발견한 사람은 여가를 활용해 그것을 더 잘하고자 한다. 몰라도 되는 것이 알게 되어 기쁜 것이 된다. 한편 풍요에 길들고 나면 부족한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진다. 비리를 알게 된 조직에 다시 발들이기란 어렵다. 나를 환영하지 않는 자리에 선선히 깃드는 일은 상상만으로도 끔찍하다. 몰랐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 알게 되니 나를 움츠러들게 만들기도 하는 셈이다. 몰라도 되는 것이 실은 알아야 했던 것임을 깨달았을 때 삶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한다. 그것이 단순히 능력이나 소질을 뜻하지는 않는다. 행인이었던 누군가가 반려자가 되기도 하고 책 한 권과 영화 한 편이 사고체계를 뒤흔들기도 하는 게 인생이다. 알기 전에는 있는 줄도 몰랐던 존재가 감정을 쥐락펴락하고 일평생 믿어왔던 것을 뒤집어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 시간도 거리도 무게도 다른 차원에 접어드는 도량형이 무의미해지는 시간이다. 모름을 앎으로 바꾸려 애쓰는 시간이다. 어차피 모를 바에야 잘 모르기 위해 궁리하는 시간이다. 책장 옆에는 아직 읽지 않은 책들이 탑을 이루고 있다. 꽉 찬 책장에 들어서지 못하고 위태롭게 흔들리는 책들을 볼 때면 나도 모르게 움찔움찔한다. 언젠가 엄마가 물은 적이 있었다. 이게 다 뭐야? 읽은 거야? 때마침 책을 읽지는 않고 쌓아두기만 하는 것을 놀림조로 이르는 단어인 적독을 알게 된 직후였다.
아직은 모르는 것들이야. 알게 될 것들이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변명하듯 튀어나온 저 말이 이따금 떠오르는 걸 보니 나는 확실히 모름의 상태를 긍정하기 시작한 듯하다. 모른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알아갈 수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기꺼운 것은 몰라서 좋아요의 마음이 몰라도 좋아요의 마음으로 이동했음을 보여준다. 아직은 몰라서 좋고 끝끝내 몰라도 좋다. 모른다는 사실을 안다는 것이, 모르기 때문에 몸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이 실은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몰라서 나는 나도 모르게 변화할 것이다. 알다시피 모르다에는 매우 그러하다라는 강조의 의미도 있다. 그래서일까? 몰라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 몰라도 얼마나 설레는지 모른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모른다라는 것의 의미를 또 다시 생각하게 해주는 좋은 글이었습니다. 저도 시를 읽을 때 특히 이런 마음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시를 굉장히 어려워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시를 어려워하고 시를 읽을 때마다 잘 모르겠다라는 마음으로 읽는데 그 모르겠다는 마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어, 나는 몰라. 나는 모르고 이 마음이 너무 좋아. 약간 이런 몰라도 좋아 라는 마음으로 어, 읽다 보면 가끔씩은 알 것만 같은 순간들이 짧게 짧게 엄습해 오는데 그때에 또 엄청난 희열이 느껴지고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뭐 시가 아니라 다른 장르가 그럴 수도 있겠죠? 뭐 정말 그 잘 안 풀리는 어떤 수학 문제를 풀다가 네, 정말 그 모르겠는 그 마음을 기꺼워하면서 어떤 문제를 풀다가 가끔씩 가끔씩 어떤 문제를 풀어냈을 때의 그 희열이 또 어마어마하듯이 모른다는 것은 또 그런 행복을 어, 품은 단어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른다는 사실 모른다라고 하는 그 정체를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좀 만끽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은 뭐 어때와 더불어 몰라서 좋다, 몰라도 좋다라는 마음가짐도 더불어 좀 탑재하시고 또 다음 만날 때까지 무사하게 잘 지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